오케이, 바로 일 permission. 나와라, 미스 저지.
이게 뭐 이게 뭐 도박덱인가.
카드 한 장을 세트, turn end다. 무려 사분의 일의 확률로 permission을 걸 수 있지.
와, 사기.
아니, 치사하다. 증식이지.
한 장 드로우 해봐야 뭐가 바뀌겠어.
많은 게 바뀔 수 있지. 어? 어?
아니.
나이스! 이 뭐냐고! 미스 저지!
니
믿고 있었다고?
에반데.
<laughs> 드로우! 배틀이다, 코이츠. 공격! 죽음의 오엑스 퀴즈다. 세트, turn end다. 아니, 일적! 이런 미친! 뭐야? 아, 안 돼! 둘 다 뒷면이라니. 와, 근데 일적도 무효가 되는구나. 이게 발동이 아니라서. 지린다, 얘.
그니까 개사기 카드인데?
뭐, 뭐란 거야, 너. 아니, 이런 미친 전개덱. 예능덱 하라더니 오르페골을 들고 오네, 미친 새끼가.
이 정도면 예능덱이에요.
양아치냐? 양아치냐고.
예능덱입니다, 예능덱. 나와라. 피닉스.
아니, 이런 미친.
저 자식 백 퍼센트 세트된 카드가 배리어일 것이다.
<laughs>
내 예상이 맞았죠?
죽음의 오엑스 퀴즈. 오른쪽일까, 왼쪽일까?
아니? 나는 미스터 저지를 <laughs>
아니, 미스 저지! 안 돼. 어, 이걸 그냥 끝내? 어허, 드로우. 아, 이거 근데 피닉스를 막을 방법이 없다. 좆됨. 뭐야, 안 부숴? 다이스 포트다, 이 새끼야. 육천 데미지로 끝내주마. 어?
오크블레이드다 이 자식아.
안 돼.
<laughs>
시간의 마술사.
아, 근데 저거 뭐 써도 상관없어.
앞면, 들어가자.
어? 아, 뭐야.
오케이. 잘 가라.
아, 이걸 다 안 질 줄 알았는데 피닉스 효과 쓸 걸 그랬.
<laughs> 넌 나를 너무 무시했어, 이 새끼야. 너의 묘지에는 마법카드가 세 장이 있다는 사실.
어?
나와라, 셀레네. 스택이 쌓인다. 증지? 이미 늦었어, 이 새끼야.
아, 에반데?
활동! 나와라, 시간의 마술사. 그리고 이 두 장으로 링크. 나와라, 죽창맨.
아, 이게 딱 세.
<laughs> 뒤져!
어. 아니 이게 근데 솔직히 내가 피닉스로 한, 마함 부쉈을 거기 때문에 변수는 없었다.